You see here, kid, you gotta just go for it. Don't think about what comes after or what came before. You just gotta bend your
그런가?
쉽지 않은데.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충남 대천으로 여행을 떠나보려고 해요. 바닷가에 떠나는 거라서 이렇게 끼랑 따뜻하게 옷을 챙겨서 입었습니다. 춥지 않겠죠? 좀 치마라서 <laughs> 추울 것 같은데 어쨌든 오늘의 여행 메이트는 저희 딸이에요. 딸이 지금 하교할 시간 다 됐거든요. 딸을 데리고 이제 대천으로 떠나보겠습니다. 안녕!
일단 가봅시다. 길을 잘못 들었어. 돌아갈 수도 없는 해저 터널에 들어왔어.
길에 안돼.
보령 해저 터널. <laughs> 여러분에게 보여드립니다. 아이고.
어, 저 위에
<laughs> 갈매기 느낌? 자, 여기서부터 바다예요.
물고기네.
물고기네.
물고기
길을 <laughs> 잘못 들었어.
잘, 잘, 길을 잘못 들었다.
길을 잃었다. 어딜 가야 할까?
어디가 되는지.
와, 바다 봐봐. 여기 보, 보령수협 로컬 푸드?
왜 이렇게 됐어? 야, 야, 이렇게 됐어.
왜? <laughs> 그렇네. 몸이 떨어졌잖아. 다른 애들 안 그러는데 걔만. <laughs> 여기 포토존도 있어.
놀이터 있다.
놀이터도 있네. 축구장도 있어. 여기, 여기도 있고 여기도 있는데 어디로 내려올 거야? 아, 여기 속도가 더 붙을 것 같아? 아, 무릎. <laughs> 수협 수산물 로컬 푸드 마켓인데, 어, 바다듬 루프탑 카페도 같이 하는 것 같아요. 오, 특이하다. 로컬 푸드도 팔고 이런 것도 파는 거. 아, 여기 봐봐.
여기 바다 view가 장난 아닌데? 근데 빵이 거의 다 떨어졌네. 먹물 치즈 베이컨 빵. 소금빵이. 이건 소금빵 같고. 이거 먹물 소금빵 맛있겠네. 소라빵도 있고. 이렇게 키오스크로 주문 가능한데? 해산물도 팔고 있네요. 도시락김 또 팔고. 오, 이거 맛있겠다. 박대. 생선도 팔고. 여기 키조개? 관자 같은 것도 있네.
한국에는 딱히 먹고 싶은 게 없어요.
어? 이거 전복도 있어요. 이거 오징어도 있어. 오징어 손질된 거. 굴비도 있다. 아닌가? 조기구나. 와, 여기 엄청 예쁘네. 요거는 오, 먹물 소금빵. 이거는 피넛 초코 쿠키. 초코 피넛 쿠키인가? 음료수는 사람이 갑자기 많이 와서 오래 걸릴 것 같대. 와, 뭔가 바다의 그 잔잔한 분위기가 좋네. 탑승 시간? 이 시간을 일부러 했어. 이때 노을을 지는 바다를 볼 수 있대. 핑크색 한다고?
네.
괜찮겠어? 안 무섭겠어?
괜찮아요. 저 무서운 거 좋아해요.
그래?
멈추면은 앞에 탑승하시면 되고, 탑승하실 때 안전벨트, 안전벨트부터 착용 부탁드립니다.
가방은 밑에 내려놓으면 되나요?
네, 가 밑에.
응.
아, 핸드폰, 지갑 흘리면 바람이나 주머니 있는 거 챙기세요. 흘리면 바람이나. 밟고, 이거 잡으시면 안 간다니까?
아, 네.
밟고 계시면 가고, 세게, 세게, 세게.
네. 네.
밟고 계시면 이렇게 가고, 잡아보세요.
<laughs> 네. 네.
이러시면 안 가고, 밟고 계세요, 세게.
네. 네.
세게 밟아야지, 이거 세게 밟아야지. 세게 밟아, 세게, 세게 밟아야지, 이거.
팔이, 발이 짧아. 발이 짧아. <laughs> 내 발이 짧아. 안전벨트 했지?
네. 어, 이거 너무 발이 안 닿는다. 우와. 와. 뭐지 저거?
짚라인.
<laughs> 재밌겠다, 짚라인. 짚라인이 재밌겠다.
음. 가고 있는 거지?
네, 가고 있어요.
와, 바다 봐봐.
우와.
바다가 완전 장난 아니지.
우와, 이거. 어, 햇빛.
노을이 지는 시간으로 맞췄는데도 아직 노을이 안 지네.
몇 시에요, 지금?
거의 다섯 시 다 돼갔을걸? 아닌가?
네 시 몇 분 아니었어요?
네 시 몇 분이야?
많은
짚라인 하고 싶다 했잖아. 할 수 있겠어? <laughs> 이렇게 생겼는데. <laughs> 어, 그리고 엄청 높아.
엄청 빨라요? 아이고, 재밌을 것 같은데?
그래?
나중에 에버랜드 가면은 익스프레스 타볼래 있는데.
티, 티 익스프레스?
네. 위험한 거예요?
아니, 엄청 빠른 거.
엄청 빠른 거? 재밌을 것 같아.
엄청 빠르고 엄청 높은 거. 와, 저기 뭐, 뭐지? 오리인가? 갈매기인가? 저기 오리인가 뭔가가 보여. 새들이 많이 보여.
중간에 벗어나면 계속 눌러도 되죠?
응. 이따가 오르막 구간은 돌려야 돼.
무조건 돌려야 돼. 안 갈 수가 있어.
이거 봐봐, 안, 안 밟아도 가거든?
엥, 수동 모드 스위치를 안, 안 켰어요?
오르막 구간입니다. 브레이크를 잡고 서행하세요.
브레이크 잡고 서행하고 있어.
브레이크를 아주 열심히 잡고.
<laughs> 무서워. 브레이크 잡는 게 무서워. 와, 이거 꽤 멀다.
우와.
<laughs> 누가 막 소리 질러. 아직도 내리막길 같은데? 엄마 발, 안 밟아도 가.
안 밟아도 얘가 추진력.
이제 가, 밟아도 되겠다. 가라. 가라, 스카이 바이크.
따라, 스카이.
가라, 스카이 바이크몬. <laughs>
아이, 스바몬 뭔가 이상한데?
뭐 가냐? 돌려, 돌려. 아, 거기다 우리 아까 있었던 데 카페. 여기까지 왔어. <laughs> 아까 우리가 있었던 카페야, 저기.
카페까지 왔어. 아, 저게 카페예요? 저 뒤.
저기 수협 냉동 뒤에.
네?
수협 냉동이라고 써있는데 뒤에. 건물.
영차는 뭐지?
비 올 때 쓰라는 것 같아.
비 올 때 떠들었어.
너무 느림. 발이 안 닿아. <laughs> 다리가 짧아서 슬픈 엄마.
저는 제가 더 짧아요.
이제 반대쪽으로 좀 무서울 수도 있어. 하지만 참아야 돼.
아니, 괜찮아요. 여기도 여기가 더 무서운데.
그래?
여기는 돌이랑 이런 거 깔려 있어갖고.
자, 페달 굴러. <laughs> 아, 아파. 아, 다리를 너무 앞에다 당기셔가지고 너무 아픈데.
아니, 안 되잖아.
야, 바, 바, 의자를 너무 당겨가지고 <laughs> 너무 아파. 돌릴 때마다 아파. 아, 아파. 에? 응. 페달이, 다리가 닿아가지고.
정거장 내부로 진입하여 서행합니다. 안내원의 지시에 따라주세요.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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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닿을 때까지 계속 가세요. 네.
어.
브레이크, 뒤에는 브레이크, 브레이크. 간 다음에 네.
우와, 다 밀려있네.
앞에 문 열리면 악셀 밟고 출발하실게요.
네.
악셀 밟고 출발.
아니, 정말.
출발. <laughs> 딸꾹질하네. 괜찮아? 안 추워? 예쁜 건가?
아, 짚라인 타고 싶다.
짚라인? 무서운데.
음,
조금만 더 크면 다, 이게 아마 키가 있을걸?
아니, 저 백사십이라고요.
키 제한이 있을걸?
저 백사십일이에요. 뭐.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laughs> 봐봐, 엄청 멀어. 저 위에서부터 여기. <laughs> 짚라인. 너무 먼데.
내리막 구간입니다.
무서워.
브레이크를 잡고 서행하세요.
네.
내리막 구간입니다.
<laughs> 네?
브레이크를 잡고 서행하세요. 내리막 구간입니다.
브레이크 잡았어요.
브레이크를 잡고 서행하세요.
브레이크 아주 잡았어요. Slow, slow, danger.
아, 너무, 너무 확 잡으면 안 돼. 엄청난 조절이 필요하다고.
네. 네.
어, 파, 바다가 엄청 파랗다. 그치?
물이 많이 가요.
물이 맑네. 스카이 바이크문. 와, 바다, 파라.
수동 자전거는 뭐야? 자전거는 원래 수동인데?
아니고. 바다가 예쁘다.
내가 왜
멋있는데? 바다가 엄청 맑네. 서해바다. 여기 대천 해수욕장이에요. 보여요? 와. 손 내밀지 마시오, 베베들.
정거장 내부로 진입하여 서행합니다. 안내원의 지시에 따라주세요.
네.
발로 굴러서 가시죠. 페달로.
네. 아, 어, 뭐야? 가속이 붙었어.
뒤에서 밀어줬어요.
아, 그래서? <laughs> 뒤에서 물어, 밀어주셨어?
내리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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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리실게요.
아, 아, 네. 아, 브레이크, 네.
자, 왼쪽으로
가자. 아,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저기 전망대에서, 저 전망대에서 그거 하나 봐. 짚라인. <laughs> 무서워, 안 될 것 같아. 전망대 카페 가볼까? 지금 전망대만 가볼래?
네.
그래.
근데 입장료 있지 않나?
보험 들어갔나?
장비 입으신 분들만 십구 층에 내릴게요.
네. 아, 아무나 못 가겠구나.
어,
문이 닫힙니다.
에? 왜요?
여기
밑에 산으로 시작하다 보니까 계속 바닥이 있어요.
하늘이 보여.
지프렉 탑승장입니다.
그러면 더 무서운 거 아니에요? 그런가?
즐거운 여행 되세요. 문이 열립니다.
어.
올라갑니다.
아, 여기는 카, 아예 카페인가 보다. 전망대가 아니라. 나가야겠는걸? 가자.
내려갑니다.
와, 노을. 조개 껍질 주웠어? 봐봐, 뭐 주웠어?
노을을 담은 조개 껍데기라고 이름을 붙일 거예요.
여러분 안녕.
안녕.
바닷가 이제 노을 구경도 다 하고 이제 집에 가려고 합니다.
안녕하세요. 힘들었다.
여기 대천 해수욕장에 뭐 조개구이집이나 이런 게 많이 있긴 한데
하이프티 아연입니다.
어, 아이랑 둘이서 먹기에는 조금 좀 부담스러운 음식이 많아가지고 집에서 가려고 해요. 오늘 대천 여행은 여기까지입니다.
하이프티. 안녕.
안녕.